시작.
입니다.
이제 시작했어요. 이, 이, 이쪽에서 봐. 어, 시작.
옥미할매 지금 을왕리 와서 사진 찍고 있습니다. 예쁘게 아들 찍어주세요. 올 한 해에도 오늘 여기 을왕리 와가지고 이렇게 바닷가를 거닐며 찍고 있습니다. 예쁘게 잘 찍어주세요. 우리
삼국지 거리에 왔습니다. 삼국지 벽화거리.
삼국지 벽화거리에 와서 지금 관우, 누구야?
네.
관우, 또
네, 관우밖에 모르죠. <laughs> 네, 이쪽은 중국 화교들이 다니는 학교라고 합니다.
관우,
화교들이 다니는 학교. 그래서 이 학교 벽화에 쭉 벽면에 벽화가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백이두장, 관우.
삼국지 벽화들이. 여기 좀 해주세요. 옥미할매?
맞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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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왜요?
옥미할매, 여기 지금 인천 상륙작전이 열린 곳입니다.
어딥니까? 인천입니까?
여기 인천에 지금 와가지고 월미도에 와가지고 지금 산책하고 있습니다.
차이나타운입니까?
차이나타운에서 지금 어, 중국 요리도 먹고 갈 겁니다. 이따가
네, 자유공원이죠. 그죠? 차이나타운 안에 자유공원.
에, 자유공원 지금 여신상에 와가지고 저기 동상이 지금 보이는군요.
여신상이요. 맥아더 장군의 동상을 보러 갑니다.
어, 맥아더 장군의 동상이 지금 보이고 있어요. 지금 맥아더 장군 보러 갑니다. 같이 보러 가실까요?
맥아더 장군 동상입니다.
지금 맥아더 동상 앞에 와 있습니다. 같이 맥아더를 만나러 가실까요?